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전통시장 체험과 지역 관광을 연계한 팔도장터 관광열차를 강원도 산불 피해 지역에서 특별 운행합니다. 산불 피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고성과 속초 지역 소상공인을 위해 총 4회에 걸쳐 증편 운행하는 건데요. 피해 지역 소상공인들은 이번 특별 운행을 통해 앞으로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와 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팔도장터 관광열차 이용객들을 태운 KTX가 강릉역에 도착합니다. 이번 열차는 강원도 산불 피해 지역 방문을 위해 증편 운행하는 특별열차로 피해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4월 달에 강원도에 이제 큰 불이 나면서 그 양양, 고성, 속초 이쪽 지역이 지금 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되었고, 그거 관련해서 이제 중기부랑 그 산하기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그리고 코레일하고 코레일 관광개발이 협력해서 이제 그 기차를 통해 고객분들이 이런 재해 지역에 방문을 해서 관광도 하고 그리고 그 지역 경제도 활성화시키고자 해서 기획이 되게 되었습니다.
열차에서 내린 이용객들은 곧바로 버스에 오르고 산불 피해 지역인 고성으로 향합니다. 1시간여를 달려 버스가 멈춰선 곳은 강원도 고성에 위치한 왕곡마을. 국가민속문화재 제235호로 지정된 곳이자 영화 동주의 촬영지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이용객들은 전통 한옥을 체험하고 역사를 배우면서 가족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남기는 일도 빼놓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진 일정은 팔도장터 관광열차의 필수 코스인 전통시장 방문. 이곳에서는 전통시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이 제공됐고, 관광열차 이용객들은 현지 음식을 사 먹거나 장을 보는 방식으로 산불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과 마음을 함께했습니다.
저희들 이번에 뭐 이렇게 산불 피해도 있고 여러 가지 힘들고 한 저희 고성군이었는데 저희들 이 전통시장을 찾아서 이렇게 참 반갑고요. 오늘 오신 분들이 좋은 것만 보셔가지고 좀 이렇게 좀 소문을 더 내주셔서 저희들 시장에도 오고 저희들 고성에 더 많이 와주실 수 있도록 힘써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름다운 해변에 위치하고 김일성 일가가 묵은 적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화진포해성에서는 자연을 배경 삼아 사진을 찍으며 바다 내음에 취해보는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여기는 사실 처음 왔거든요, 이곳은. 그러니까 와보니까 너무 좋아요. 공기 좋지, 물도 동해 좋지만은 이곳 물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탁 트인 그 바다, 이걸 보니까 속이 다 시원한 게 굉장히 좋습니다.
또 강원도 양양의 낙산사에서는 휴식을 통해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템플스테이도 진행됐습니다. 대부분 가족 단위로 참여한 이용객들은 강원 지역 특별열차로 마련된 팔도장터 관광열차를 통해 저마다의 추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지난 토요일부터 <laughs> 어제 그저께까지 5일까지 일본 도야마를 갔다 왔어요.
일본.
그래서 이제 지칠만도 한데 또 여기 오니까 또 새로운 기분이고 좋아요.
뭐 가족이 다 같이 여행을 해서 좋았고, 또 제 아들 같은 경우도 이제 미국에 사니까 한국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체험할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지금 같이 와서 그런 것도 보고 본인이 이제 한국에 대해서 느끼고 미국에서 느끼지 못했던 걸 느끼는 계기가 돼서 참 좋았습니다.
지난달부터 운행을 시작한 강원 지역 특별열차는 이달 말까지 총 4회에 걸쳐 550명을 대상으로 운행됩니다. 특히 이번 특별열차는 산불 피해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한 열차인 만큼 이용 독려를 위해 요금 할인 혜택이 2만 원으로 확대 제공되며 날짜별 여행 일정 확인과 신청은 코레일 관광개발 홈페이지 또는 대표 전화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yesTV 뉴스 이동규입니다.